안녕하세요. 행복한 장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의 단골 손님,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리는 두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이 더욱 건강하게 두부를 즐기실 수 있도록 두부의 숨겨진 효능부터 똑똑하게 먹는 방법까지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자, 다들 준비되셨죠? 먼저 두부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그 놀라운 효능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두부는 한마디로 단백질 보물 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육은 물론이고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만들고 재생하는데 필수적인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죠. 그런데 칼로리는 또 어찌나 착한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도 이만한 친구가 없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걸 걱정하시는 시니어분들께는 두부가 정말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이 될 거예요. 동물성 단백질만 고집할 필요 없이 소화 부담도 적은 두부 단백질로 꾸준히 근육을 채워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두부 한 모로 건강하고 튼튼한 근육을 지켜나가 보세요. 이 식물성 단백질은 체력과 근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적절한 근육량은 기초대사량을 높여 건강한 체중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체중 감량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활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것이죠. 두부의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아주 기특한 역할을 하는데요. 두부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혈관에 붙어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즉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덕분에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죠. 특히 두부의 풍부한 이소플라본 성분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더욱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두부 속 마그네슘은 혈관 벽을 이완시켜 혈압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혈관 건강을 종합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혹시 모르게 혈관 청소까지 해준다니 정말 고맙지 않나요? 꾸준한 두부 섭취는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심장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뇌 건강에도 두부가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두부 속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뇌신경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이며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돕습니다. 이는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걱정하시는 알츠하이머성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꾸준히 두부를 드시면서 맑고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는 데 힘써보세요. 현대 사회에서는 뇌 건강 유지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데 두부와 같은 자연식품을 통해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것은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똑똑하게 나이 들려면 두부 잊지 마세요. 단순한 영양 공급원을 넘어 우리 뇌에 활력을 불어넣는 훌륭한 식품인 셈이죠. 뼈 건강은 시니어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두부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 손상을 막고 갱년기 여성들에게 특히 많이 발생하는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에도 효과적입니다. 우유를 잘 못 드시거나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이라면 두부로 부족한 칼슘을 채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두부의 칼슘은 흡수율도 비교적 높은 편이라 뼈 건강 유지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튼튼한 뼈는 건강한 노년 생활의 기본이자 활발한 신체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이니까요. 칼슘 외에도 두부에는 뼈 건강에 중요한 인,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어 종합적인 뼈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또 한 가지, 두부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부는 혈당 지수 GI가 낮은 식품으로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서서히 혈당을 높여주기 때문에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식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유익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 건강에도 빠질 수 없죠. 두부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 유용균 증식을 촉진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하며 콜레스테롤이 몸 밖으로 잘 배출되도록 도와서 장을 편안하게 해준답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두부를 좀 더 자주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장은 면역력 증진에도 큰 영향을 미치므로 두부를 통한 장 건강 관리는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두부의 놀라운 효능들은 실제로 다양한 연구를 통해 과학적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임상 연구에서는 두부 섭취가 혈중 지질과 콜레스테롤 농도를 유의미하게 감소시켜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두부에 함유된 이소플라본과 식물성 단백질이 이러한 효과에 크게 기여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두부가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와 장 기능 개선에 대한 생리적 효과에 대한 연구들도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두부가 당뇨병 관리와 소화기 건강 증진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뒷받침합니다. 최근에는 두부 섭취와 인지 기능의 상관관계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기 연구에서는 두부의 특정 성분들이 뇌 기능 향상 및 인지 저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장기적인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명확히 밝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꾸준한 콩류 섭취가 노년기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두부는 단순한 식품을 넘어 질병 예방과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기능성 식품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의학적, 영양학적 연구를 통해 그 잠재력이 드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모든 연구 결과들이 우리가 두부를 더욱 신뢰하고 섭취할 수 있는 든든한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두부, 어떻게 하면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우리 식탁에서 두부는 찌개, 탕, 조림, 부침, 샐러드 등 정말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죠. 그 어떤 재료와도 잘 어울려 팔색조 같은 매력을 뽐냅니다. 하지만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라면 부드러운 순두부를 드시는 것이 좋고요. 순두부는 단백질 입자가 더욱 곱고 부드러워서 소화 부담이 적습니다. 요즘에는 발아콩으로 만든 두부도 나오는데 일반 두부보다 몸에 좋지 않다고 알려진 피트산 함량이 낮고 단백질 함량은 더 높다고 하니 영양학적인 측면에서 더욱 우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영양 흡수율을 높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또한 두부를 섭취하는 방법으로는 간장 양념에 찍어 먹는 기본적인 방법 외에도 두부를 으깨서 밥과 함께 비벼 먹거나 채소와 함께 볶아 먹는 등 다양한 조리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부 스테이크나 두부면을 활용한 파스타처럼 서양 요리에도 두부를 접목하여 건강하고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두부를 요리에 활용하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섭취할 수 있겠죠. 두부 섭취와 관련해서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두부 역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생두부를 날 것으로 드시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혹시 모를 살모넬라균과 같은 세균성 식중독 위험이 있을 수 있거든요. 반드시 익혀서 드시는 것이 안전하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시니어분들이나 어린아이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두부라도 과하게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특히 일부 연구에서는 두부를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인지기능 손상이나 기억력 감퇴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결과도 있으니 하루 권장 섭취량을 지키며 적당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활동량에 따라 적절한 섭취량이 달라질 수 있으니 궁금하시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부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칼슘이나 철분 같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철 결핍성 빈혈이 있으시거나 골다공증으로 칼슘 섭취에 민감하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피트산은 콩류나 곡물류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성분인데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미네랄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트산도 좋은 점이 있는데요. 몸속 유해 물질 배출을 돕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거나 혈당을 낮추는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도 있답니다. 특히 항산화 작용과 항암 효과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콩을 발효시키면 피트산 함량이 줄어드니 된장이나 청국장, 고추장 같은 발효 콩식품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유익한 미생물들이 피트산을 분해하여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이죠. 또한 물에 불리거나 삶는 조리 과정도 피트산 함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두부를 포함한 콩 제품을 너무 많이 드시면 갑상선 호르몬 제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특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담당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통풍 환자분들도 두부의 퓨린 함량 때문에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환되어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여 본인에게 맞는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주의사항은 시금치와 두부를 함께 먹는 건 피하는 것이 좋아요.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이 두부의 칼슘과 만나면 불용성 옥살산 칼슘을 형성하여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영양궁합도 잘 맞춰서 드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두부를 넣은 된장찌개에 시금치를 넣는 것은 피하고 시금치는 다른 칼슘이 없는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음식 간의 상호작용을 이해하고 조리하는 것이 건강한 식생활에 매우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두부는 다양한 효능을 가진 건강식품이지만 섭취 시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을 고려하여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두부의 효능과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 그리고 주의할 점들을 잘 기억하셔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맛있는 두부와 함께 매일매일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